아, 또 흘렸어. 아이씨. 아. 아휴, 정말. 아휴, 바보. 와우.
어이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귀여워. 저희
안녕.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gasps> 똑똑하니.
아, 귀여워.
시원하지? 몸을 맡기심.
나 강아지 안는 법 잘 몰라.
그냥 이렇게 안으면 돼.
안는.
밑에 궁뎅이를 받쳐줘야 돼.
앉아줄까?
그치.
아, 나 힐링 됐어.
<laughs> 귀여워.
진짜.
꼬리는 완전 포메인데 맞지?
그니까. 포메랑 말티?
말티즈.
음.
손도 할 수 있.
하이파이브. 충성. 오.
오.
뽀뽀.
오. <laughs> 1등 영업사원.
어떡해. <laughs> 안 줄 수가 없어.
하나 손. 앉아. 하이파이브. 앉아. 기다려. 기다려. 먹어. 어? 뭐야? <laughs> 어쩌노?
맞아. 응? 여러분, 졸작이 끝났습니다. 믿기지가 않아. 믿기지가 않아. 하, 진짜 제가 양손 다 잃어가면서 했는데 아, 눈물 날 것 같아.
고생했다. 고생했어. 헐, 귀여워. 과자야?
앙금 과자.
어떻게 먹어 이걸?
먹으면 되지.
어쩌나.
엘리자베스.
맞네.
이 컵도 너무 귀엽지 않아?
맞아. 귀엽다. 완전 소품 천국이네.
그니까.
어, <laughs> 세상. 잠깐만. 어, 야, 야, 얘 얼굴 좀 봐봐.
어? <laughs> 반으로 자르려면 <laughs> 반으로 자르려면 어쩔 수 없어. 짜잔.
와.
맛있지?
응. 달달하네.
응. 뿌숑빠숑.
아까보다 더.
<laughs> 왜 네가 힘들어해?
조금.
부부 합체.
안 돼, 그런 짓 하지 마.
<laughs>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근데 귀엽다.
그러면 깜장은 별로야?
꽃이 너무 달그랑거려.
아, 이거는? 아, 곰돌이 하나밖에 없어서?
응. 이왕 똑같은 돈 주고 사는 거 곰돌이가 하나라도 더 있는 걸 사겠어.
좋아.
이렇게
두두두두두두두. 머리 꼬라지가 거지가 돼버렸어. 대충 해, 대충 해. 짠. 머메이드 그린. 과연 이 색이 나오진 않겠지만. 머리가 초록색이 됐어요. 이게 원래 머리 갈색이었던 부분은 초록색깔 되고 꼭대기 부분은 고동색이 됐어요. 매생이 같아.
아유, 뒷골 땡겨.
고구마 맛있지 않구나.
응.
안 깨짐. 뭐야.
파인애플이 있네.
뒤집어졌지.
아닙니다. 좀 이제 이번에는 제 기운을 담아서 응원할 수 있을 거라는 또 승자 예측 이벤트 가면 되나요?
알겠습니다.
요 느낌으로 저도 사진 한 장 찍었었거든요. 공개될 거니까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너무 잘생겨가지고 근데 솔직히 이렇게 되면 실력.
아, 아닙니다. 네, 또 제 실력 그리고 또 이제 피우님, 또 이노닉스님의 또 실력 바로 검증을 또 이런 친절함, 배려 보이십니까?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 이게 제가 힘이 약해서 너무 많이 주다 보니까 팍 내려갔네요.
We could drive along.
아이패드 6세대 옛날에 쓰던 거를 제 사촌한테 주기로 해가지고 정리를 좀 해보려고요. 이거 6세대랑 프로 차이점이 뭔지에 대해서 되게 많이 질문해 주셨는데 6세대랑 프로랑 스펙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제가 아이패드 프로 언박싱 하는 영상에서도 거의 대부분 말씀드렸는데 일단 속도 차이는 말할 것도 없고요. 그리고 용량 자체도 얘를 제가 32기가짜리고 프로가 256기가이기 때문에 당연히 차이가 나고, 그러니까 이게 돈이 거의 3배잖아요? 돈이 3배니까 진짜 3배만큼의 차이가 있다고 생각해요. 아이패드 어떤 거 사면 좋을까요? 이런 질문을 진짜 진짜 많이 받는데 진짜 그냥 돈 되는 대로 사는 게 최고입니다. 돈 많으면 프로 사는 거고 돈 없으면은 거기에 맞는 제품을 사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그림 그릴 거면 조금 돈 더 투자해서 프로 사는 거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갤럭시 탭도 사고 싶어가지고 지금 드릉드릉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딱히 할 말이 없네. <laughs> 프로와 6세대 차이 가격만큼 납니다. 그림 그리실 거라면 돈을 좀 더 투자하는 게 어떤지. <laughs> 학생이라 뭐 돈이 없어요 뭐 이러면은 돈을 더 모을 때까지 기다리던가 아니면은 자기가 부담할 수 있는 정도만큼의 가격대를 가진 기기를 사든지 뭐 그렇게 해야겠죠? 결국 돈이에요, 돈. 성능은 돈 따라갑니다. 오. 짜잔. 히히히히. 히히히히히히. 야. 아, 안 깠구나. 완전 바보 아니야? 오! 대박. 짜잔. 후, 후, 후. 헉. 좋네. 아빠, 이거 봐. 너무 예쁘지 않아? 박스 하나 까면 먼지가 이렇게 많아가지고 말이야. 음?
우와. 부드러운. 이것도 샀어요. 귀여워. 들어가겠지? 어? 쏙 들어가. 전기탱. 정말 정말 열심히 그리고 있는 이번 그림입니다. 손목이 너덜너덜해졌어요. 제가 아이패드로 그림을 그리는데 그러다 보니까 자세가 너무 안 나와서 몸이 <laughs> 너무 막 근육통이 생기고 이래가지고 지금 갖은 방법으로 최대한 덜 힘들게 쓰고 있는데 그래도 역시 이렇게 액정으로 보고 그리는 거는 목에 부담이 많이 가네요. 손목도 그렇고. 그래서 판 타블렛을 하나 사고 싶은 지금 욕망이 생겼어요. 그림이 취미였는데 점점 일상을 점령해가고 있습니다. 취미가 취미가 아니게 된 느낌? 아무튼 이놈은 제가 거의 한 5일째? 4일째? 4일째 정도 그리고 있는데 진짜 역대급으로 가장 오래 그리고 있는 그림이에요. 뭔가 레벨업을 할 포인트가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열심히 그리고 있습니다. 이 그림의 목표는 최대한 최대한 잘생기게 그리는 거. 누가 봐도 잘생기게 그리는 거. 그것이 목표였습니다. 기가지니 넷플릭스 틀어줘.
오늘 스케줄 얘기해줘.
오후 2시 스타트업 릴레이 강연이 있습니다.
That is how it would begin. For summer is for falling in love.
We could stay out late until the sun sets past 8, and the cotton candy haze mirrors the warmth of your gaze. Raise your glass to mine, and as we drink, we would lock eyes, so we could disregard the thought of ever having to part. For summer is for falling in love.